사사기의 마지막 두 이야기는 어, 사, 어, 이렇게 연대기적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어, 쓰여진 것이 아닙니다. 즉 사사시대 제일 마지막에 있었던 일들은 아닙니다. 어, 사사기에 어, 이런 두 이야기를 굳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삽입한 이유는 그만큼 사사시대가 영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매우 어둡고 또 혼탁한 시대였음을 드러냄과 동시에 그 이유가 무엇인지 후대 사람들에게 반면교사로 삼게 하기 위함입니다. 아, 십칠 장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어, 나오는 미가는 어, 그저 한 개인 정도가 아니라 한 지역의 아주 유력한 유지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어, 성경에는 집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그의 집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거의 성읍 정도에 버금가는 어, 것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느 날 이런 미가의 집에 이제 단 지파 사람 다섯 명이 하룻밤 머물게 되는데요. 그들은 어, 여전히 정착지를 얻지 못하고 있는 단 지파가 자신들의 정착지를 어, 찾기 위해서 파송한 어, 정탐꾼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미가가 개인적으로 어, 고용한 젊은 레위인 제사장이 있는 것을 어, 가만히 눈여겨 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북으로 그 정탐을 떠나죠. 그래서 그 정탐 여정에서 라이스라는 땅을 발견하고 그곳이 아주 자기들에게 적합하다는 것을 어, 그 정보를 다 파악하고 이제 복귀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파 전체에게 라이스를 정복하러 가자라고 이제 설득하고, 이에 단지파는 육백 명의 정예 부대를 선발하여서 어, 이제 그 라이스 정복 원정에 나섭니다. 어, 이 나, 라이스 정복 원정길에 이들은 다시 한번 미가의 집에, 어, 미가의 집을 지나가게 되는데요. 에브라임 산간지대인 미가의 집을 지나가게 되는데요. 어, 이 정탐꾼 다섯 명이 본대에게 미가의 집에, 어, 젊은 레위인 제사장이 있으니 그들을 우리 지파의 제사장으로 삼읍시다 라고 설득하여서 이제 거의, 어, 빼앗다시피 납치하다시피, 어, 무력 시위를 통해서 이, 어, 미가의 집에, 어, 개인 제사장으로 고용되었던 젊은 레위인을 데리고 나옵니다. 이때 미가와 그 성읍 사람들이 이것을 항의하고 제지해 보려고 하지만, 어, 이들의 그 강력한 숫자와 그 무력 앞에, 어, 이제, 어, 겁을 먹고 이제, 어, 굴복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이제 굴욕을 당합니다. 어, 이렇게, 어, 젊은 제사장을 얻은 단 지파는 계속해서 북진하여서 라이스에 도달하고, 어, 라이스 그 성을 아주 잔인하게, 어, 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곳에 자신, 그곳을 자신들의, 어, 정착지로 삼고, 어, 자신들의 지파의 이름을 따서 그 이름을 라이스에서 단이라고, 어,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미가의 집에서 제사장만 데리고 나온 것이 아니라 그 신상도 같이 빼서 나오는데, 이제 그 단의 그 신상을 놓고, 어, 이 신상을 섬기는 우상숭배의 행위를 하게 됩니다. 아, 그런데 이들이 그렇게 우상숭배를 하는 것을 하나님 섬기는 것과 꽤 많이 아, 혼동하고 있고 그것이 잘못되고 있다라는 것조차 인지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그 이 일련의 과정에서 단지파가 취했던 것들이 하나도 정상적인 것들이 없습니다. 어, 그들이 음, 자신들이 정착할 땅을 그때까지 확보하고 있지 못했다는 것도 내, 그들 자체에게도 문제가 있지만, 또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각 지파의 이기심으로 어, 형제 지파들이 제대로 분깃을 얻지 못하고 정착하지 못하는 것을 방관하고 있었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또, 어, 그 새로운, 어, 정착지를 찾기 위해서 나가는 여정 속에서, 어, 그 개인이 고용한 제사장, 그것이 비록 좋지는 않은 것이지만 그것을 그렇게, 어, 어떠한 양해를 구하지도 않고 한마디 상의도 하지 않고 빼앗다시피 해버리고, 또 그것을 항의하는 그 원주인을 협박하는, 윽박지르는 이런 모습들, 그것들은, 어, 정말, 어, 좋지 않은 것들이죠. 이 모든 것들은 당시 이스라엘의 그 사회가 신앙적으로 또 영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얼마나 혼탁하였는지를 여실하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어, 처음부터 끝까지 이 십칠 장과 십팔 장의 이야기들은, 어, 정말, 어, 부끄러운 이야기들, 어, 정말 막장 드라마 같은 이야기들로 그냥 계속해서 점철되어 있습니다.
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라는 표현이 성경에 자주 나오는데요. 어, 여기서 그 단은 이스라엘 최북단을 의미하고 브엘세바는 이스라엘의 최남단을 의미합니다. 어, 이렇게 이스라엘의 지경이 어, 저 북쪽으로까지 이 사건을 통해서 확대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어, 백성들이 자꾸 하나님을 섬기러 예루살렘으로 넘나드는 것을 어, 싫어해서 어, 송아지, 금송아지 두, 마, 두 개를 만들고 그것을 너희들의 하나님이다라고 속이면서 우상숭배할 것을 권장하였는데요. 그 어, 우상숭배가 바로 그, 그 금송아지가 바로 단과 베델, 어, 북이스라엘 가장 위 단, 그리고 북이스라엘 가장 남쪽 베델에 놓였습니다. 그 중에 한 곳이 바로 이 단입니다. 처음부터 비정상적으로 시작한 이 도시는 어, 역사 내내 어, 정말 그 시작과 같이 어, 비정상적이고 좋지 않은 일들로 어, 채워집니다. 이것을 우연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처음부터 잘못 꿰은 단추는 어, 다시 그 첫 단추를 제대로 꿰지 않는 이상은 돌이킬 수 없는 것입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신앙이 무너지고요. 신앙이 무너지면 사회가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면 역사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사사기 십팔 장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배울 수 있는 교훈, 그리고 돌아봐야 하는 일들이 바로 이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세요. 샬롬.